아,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정보통신의 에이아이 기술팀에서 엔엘피 파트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일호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도 이제 같은 분야인 이제 언어 쪽을 다루는 직무를 하고 있고요. 저는 회사의 이제 연구소에 소속된 연구원으로서 이제 언어와 관련된 인공지능을 연구를 하고 그 인공지능들을 어떻게 계열사나 혹은 저희 회사에 활용할 수 있는지 혹은 뭐 선행 기술로서 이제 연구해서 어, 나중에 사업에 써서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지를 이제 연구하는 업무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겠지만 문과생들은 아마 다들 그 엄청난 경쟁률 속에서 지금 서로 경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저는 경쟁을 피하려고 처음엔 사업을 택했어요. 빠르면 십 년, 늦어도 이십 년 안에 저게 뭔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찾다가 성균관대에 이제 그 인공지능 대학원들이 막 생기기 전부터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 융합원이라는 이제 그런 학과를 개설을 해서 만들어 놓으셨길래 제가 그냥 매를 먼저 맞자는 심정으로 먼저 지원을 하- 했고 거기에 졸업을 하고 나서 이제 회사에 들어왔더니 그때 이제 인공지능 전공을 한 사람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을 모아서 이제 인공지능 개발을 시켜보자 라고 해서 그 직무를 맡게 됐습니다.
네네. 정말 시대를 앞서서 발빠르게 <laughs> 예, 블루오션을 선점을 하셨습니다. 예, 엄청난 선견지명인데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왜 뭐 즐기, 아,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저는 반대로 생각하거든요. 즐길 수 없으면 피하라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만약에 문과 출신이라고 생각해서 그 석사를 지원을 안 했더라면 지금 이 자리에 없었겠죠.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회사에서 입장이 어쨌든 경영대에서 경영학을 공부하고 전략 쪽으로도 잘 알고 있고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 쪽으로도 어느 정도 알고 있으니까 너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할 수 있으니까 뭔가 이걸 융합해서 해봐라 라는 기회가 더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측면에서 너무 하나만 파지 말고 좀 넓게 시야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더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